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하는 이 복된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본격적인 순서에 앞서서 간단히 예배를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성시 기독교 총연합회 사무총장이시며 이번 합창제를 주최한 평택 안성 디지털 문화선교협의회 부이사장이신 안성중앙성결교회 송용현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부활 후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케 하시고 오늘 귀한 저녁에 좋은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섭리를 찬양케 하시니 고맙습니다. 특별히 18번째 맞이하는 우리 안성지역과 평택지역, 천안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과 또 대전에 있는 아름다운 여성합창단, 극동방송 여성합창단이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찬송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소망하는 귀한 자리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께서 귀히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로 영광 돌리며 또 귀한 말씀을 증거해 주신 우리 양신 목사님, 축도해 주시는 우리 이명섭 목사님, 더불어서 참가한 모든 교회의 성가대와 찬양대와 지휘자와 모든 반주자들, 아름답게 수고하는 모든 수고의 손길들마다 주께서 은혜로 함께 하시어서 우리의 모든 수고로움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 모두에게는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주실 때에 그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속에 아름답게 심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의 열매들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증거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어서 안성제일장로교회 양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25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이렇게 우리 안성 또 평택 천안에 있는 귀한 교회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축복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정말 이 자리를 위해 애쓰신 우리 평택 안성 디지털 문화 선교협의회 이사장이신 이명섭 목사님과 또 이 모든 실무를 위해서 정말 힘드신 가운데서도 애써주신 한상옥 장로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또 이를 위해 수고하시는 모든 각 교회의 관계자분들에게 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교회가 찬양이 왕성하던 시기가 있습니다. 이제 그 시기를 우리는 흔히 부흥의 시기라고 말하죠. D.L. 무디 목사님께서 위대한 부흥의 시대를 이끌었을 때 꼭 그 목사님의 말씀을 전하기 전에 그 찬양을 하셨던 생키라고 하는 분의 찬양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생키는 찬양하고 무디는 말씀을 전한다라고 하는 말이 생겨날 정도로 말씀과 찬양이 함께 가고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낸 것입니다. 또한 더불어서 찬양은 고난을 이기는 힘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은 바울과 실라가 저 빌립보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제대로 한 명의 전도도 하지 못하고 이 감옥에 매를 많이 맞고 감옥에 갇히는 일이 있게 된 것입니다. 심지어 그 발에 착고까지 채워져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거짓말 때문에 억울하게 갇혔습니다. 매도 맞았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원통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상황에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했다겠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한 이후에 하나님을 찬송하자 그 찬송의 소리를 죄수들이 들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찬송의 소리를 또 하나님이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지진이 나고 감옥문이 열리고 매였던 모든 것들이 풀려지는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들이 지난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오면서 정말로 많이 기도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위기와 어려움들이 교회에 있었는지 모릅니다. 교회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라고, 다시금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라고, 아니 마음껏 찬양하게 해주시라고 하나님께 정말 뜨겁게 기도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했습니다만, 근데 여러분 기도했다고 감옥문이 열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한 즉 지진이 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도한 이후에 찬양할 때 지진이 일어나고 묶였던 것들이 풀려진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시대 기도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될 차례입니까? 우리가 찬양해야 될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찬양할 때 지진이 났고 찬양할 때 그 매인 것이 풀려진 것처럼 이제 우리는 찬양할 때 우리가 우리를 지금까지 묶고 있는, 우리를 억압하고 있는 이 모든 것에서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는 이 찬양 대축제가 하나님의 영적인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도했는데 이제 하나님이 모여서 찬양케 하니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안성과 평택과 천안에 묶여있던, 그리고 우리를 교회를 억눌던 그 모든 것들은 이제는 다 풀려지고 우리는 자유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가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참 은혜 받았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한 이야기인데요. 1906년도에 저 미국 캘리포니아에 아주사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근데 그 부흥의 역사에서 위대한 것은 윌리엄 시모라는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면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말씀을 들었는데 이 목사님이 흑인 목사였죠. 근데 그 흑인 목사님이 말씀을 전할 때 백인과 흑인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1960년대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인종차별에 반대해서 그렇게 하셨던 그때도 그랬는데 1906년도에 그 부흥 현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흑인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자 백인과 흑인이 함께 그 말씀을 들었던 위대한 기적의 역사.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역사요, 성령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이런 찬양이죠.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하나님이 우리의 찬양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묶여진 것들을 푸시고 하나님의 기적과 해방과 자유의 역사를 우리에게 주실 뿐 아니라 부흥의 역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그런 은혜의 역사를 이루는 복된 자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잠시 특별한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성시 기독교총연합회의 총회장이시며 이번 합창제를 주최하는 평택 안성 디지털문화선교회의 이사장이신 안성 보배성결교회 이명섭 목사님께서 등단하셔서 성환장로교회 김보현 지휘자님에게 본협의회가 수여하는 공로패 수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축도로 예배 순서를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명섭 장로님, 목사님, 예, 앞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네, 지휘자님도 무대로 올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제가 읽겠습니다. 공로패 소속 성환장로교회 성명 김보현 집사. 귀하께서 2000년부터 2023년 현재까지 성환장로교회 찬양대 지휘자로 재임하는 동안 본회가 주최하는 찬양대 합창제에 성환장로교회가 참여하는 중 총 4회를 성환장로교회 찬양대 합창제 지휘자로 출연하시어 경기 남부지역과 충청 북부지역 기독교 문화 발전에 기여하신 공로가 지대하기에 이 패를 드려 치하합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요한계시록 2장 10절 말씀입니다. 주후 2023년 4월 16일 평택 안성 디지털문화선교협의회 이명섭 목사 그리고 협의회 회장 한상욱 장로, 전달해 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laughs> 네, 훈훈한 장면입니다. 네, 이제 축도로 마무리해 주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 은혜의 역사가 오늘 교회연합 찬양 대합창제에 참여하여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찬양대원들과 오늘 함께 참석한 성도들과 그들이 섬기는 교회와 가정 위에와 이 행사를 주최한 평택안성 디지털문화 선교협의회 서울 극동방송 평택안성 운영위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